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우리 일상에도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새해가 되면 시민과 시장이 만나 지역 현안을 논의하고 의견도 제시하는 신년 인사회가 열리는데요. 올해는 이 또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제문 기자입니다.
안산시 일동 주민과 안산시장이 만나는 신년 인사회 자리. 참석한 시민은 단 여섯 명에 불과합니다. 약 삼십여 명의 시민은 현장이 아닌 각자의 집과 사무실에서 화상으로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.
알고 있었는데 또 이 주택하고 주택지역하고 지금 저희들이 체육시설 같은 경우에는
지난해 초 안산 상공회의소에서 열렸던 신년 인사의 모습과 비교해보면 달라진 모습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. 현장에서 얼굴을 맞대고 이야기를 나눌 수는 없지만 동네 문제점을 제시하고 해결책을 듣는 건 예년과 다름이 없습니다.
좀 건널목이나 어, 버스 정류장 쪽에만 좀 덜 이렇게 어, 그 특히 건널목 쪽에서 조금만 띄워서 차량을 세워줘도 위험한 부분들이 어, 좀 적게 발생을 할 수 있는데.
그리고 아까 대형 주차장은 어, 어, 상록구에는 상록구에는 팔곡동에 팔곡동에 지금 주차장 부지를 확보해서 거기에 이제 에, 건립할 계획이고, 어, 단원구에는 선부동 쪽에 할 계획이 있지만
단독주택과 다세대, 다가구 주택들이 밀집한 안산시 일동의 고질적인 주차 문제는 빠지지 않는 단골 민원입니다.
일동의 그 주차장 확보에 신경 좀 써주시면 감사하다라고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.
이 공원이나 또 도로변이나 이런 것들도 면밀히 검토해서 어, 주차 시설을 최대한 확보하는 데 노력하고 이, 어, 할 계획이고 이전 하는 것이 더 어, 좋겠다 싶습니다.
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야기를 나눌 수는 없었지만 소통에는 문제가 없었다는 게 참석자의 반응입니다.
여기에 많이 모여서 할 때는 웅성웅성거리고 우왕좌왕해서 잘 알아들을 수 없는데 각자가 집이나 사무실에서 줌으로 하니까 그 더 다양한 의견을 조용한 가운데 경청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안산시는 다음 달 초까지 각 동별로 찾아가는 시민과의 대화를 이어가고 설 명절을 즈음해서 안산 시민 삼백여 명이 참석하는 대규모 시민과의 대화를 비대면 방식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.
또 이 주택하고 주택지역하고 이런 내용들을 검토해서 지금 저희들이 체육시설 같은 경우에는 또 개발도 있는 그 시민들이 안산천과.
비티비 뉴스 이재문입니다.